<laughs> 야, 지금 들었어? 아, 뭐래? 진짜 웃겨. 아이, 데이트를 해봤어야 도망도 가지. 이걸로 연애를 어떻게 하냐고요. 아휴, 진짜 어쩔 수가 없네. 내가 은퇴를 해야지.
이게 진짜 또 그 소리야, 어? 아, 그 소리. 아.
어. 돈은 있고?
돈? 무슨 돈? 너 돈 필요해? 얼마나?
나 말고 너. 그만두면 위약금 다 물어줘야 되잖아.
야, 그런 거 하나도 걱정하지 마. 어차피 안 그만둬도 위약금을 다 물어줘야 돼요.
이 집 팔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너 은행에 돈 얼마나 있는데?
야, 류은호. 이거 보자 보자 하니까 너 나 망하라고 제사 지내냐, 지금?
얘가 지금 큰일 날 소리 하네. 나 신학교 갈 사람이야. 제사 같은 거 안 지내.
갈 거면 당장 가. 하나님의 품으로 당장 가라고. 가서 물어봐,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시는지.
아니, 나는 걱정돼서 그러지. 네가 미래 계획도 없이 충동적으로 현실 도피할까 봐.
제가 씨 친구라고 살려뒀다 내가. 지금 확 보내버려, 아버지의 품으로.
잠아, 잠아.
저기요.
말씀하세요.
많이 떨리세요?
뭐가 말입니까?
떨려서 나 못 보고 괜히 책이나 뒤지는 거 아니에요? 떨리죠? 내 앞에 앉으니까. 하긴 안 떨리기 쉽지 않지 얼굴에.
책 읽는데 시끄러우니까 쓸데없이 말 시키지 마세요.
저기요?
네.
저 한세계인데.
말 시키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 시끄럽다고.
그래, 얼마나 성격이 나쁘면 미리부터 나와서 저렇게들 난리겠어. 어머, 속으로 생각한다는 게 입 밖으로 나왔네.
히히히히 맛있겠다. 뭐해? 돌아왔는데 인사나 좀 해주지?
음.
너 핸드폰은?
핸드폰? 아, 나 어제 술 먹고 폰 잃어버렸어. 아우, 남자로 변했으면 딱 너랑 사우나 나가는 건데. 다음 달에 콜?
꿈도 꾸지 마. 저지라.
뭐? 왜? 음! 참기름 어디서 샀어요? 너무 고소하다.
어디서 사긴 어디서 사? 마트에서 샀지.
음, 진짜요? 근데 왜 이렇게 특별히 고소하지? 그 인간이 수습하느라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거 상상하니까 이렇게 고소한가?
음, 어디 보자. 내가 쌍피를 뭐.
아싸, 쌌고.
내가 싸기만 했을까?
그 입으로 고스톱 치시나? 뻥카가 심해도 너무 심하네 우리 대표.
아이, 아닌데, 아니야.
아하! 아.
아싸! 광박 비상이요. Come on.
보시면 곤란한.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그 인간이랑 같이 있었다고?
음.
응. 사과하디? 고맙대?
뭐? 그 비슷한. 야, 근데 보통 이렇게 남자가 자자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일까? 그게 막 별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인가?
그 새끼가 자제?
아니, 그냥 그거를 그냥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그건가 싶어서 물어보는 거지. 나는 그냥 사소한 궁금증?
잘 됐어. 그냥 한번 자.
뭐?
네가 막 아끼고 그럴 나이는 아니야.
무슨 야 아끼고 안 아낄 나이 따로 있냐?
따로 있지. 너 또 나이 들어봐. 아끼고 싶어도 못 아껴. 남은 게 없어서. 있을 때 낭비해.
그런 거 아니거든.
아낌없이 퍼부어. 퍼부을 수 있을 때. 지금이 딱이다. 딱 좋아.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런 거 아니면 뭐 어쩌겠다고.
아니 뭐 당분간 쉬면서 천천히 생각해 보려고. 뭐 어쩌겠다는 건지.
좋은 생각이다. 꼭 쉬어라. 또 얼로 튀지 말고. 어?
알았어.
어?
알았다니까. 연락은 최대한 빠르게 받는다.
네.
걔가 그렇게 예뻐. 나보다 그게 연기를 잘해. 왜 내가 아니고 걔야. 나 진짜 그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진짜 진짜.
한세계 씨?
그거 안 망할 것 같아. 그죠? 안 망할 것 같죠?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죠? 맞아, 그렇게 생각할 줄 알았어.
딱 봐도 간이더라. 간! 나 진짜 간 가보고 싶었는데.
취했습니까?
그게 제목이 식스예요. 식스. 복제인간 알죠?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여섯 명의 복제인간 얘긴데. 어, 나 그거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다고. 그거 나밖에 못한다고. <laughs> 진짜야. 봐봐요.
아니요, 안 보여줘도.
앉아. 여보, 저는 더 이상 당신의 잔혹한 지붕 아래 살 수 없어요. 이제 그만 나는 떠나겠어요. 오늘도 당신은 말이 없군요. 몹쓸 사람. 과묵한 놈한테는 총이 제격이지. 총구멍을 들이대는 순간 다들 살려줘 하면서 말문을 치거든. 지루한 레퍼토리야. 어때요?
와, 놀라우니까 이제 끊으면 안 됩니까?
근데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요?
그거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질문인데.
그니까.
귀걸이 잘 어울리네요.
역시 다른 남자들이랑 좀 달라?
한세희 씨가 보는 눈이 좀 있죠.
그거 내 칭찬이에요? 본인 칭찬이에요?
내 칭찬?
잠깐만! 가만 있어요. 됐어요.
뭐 한 겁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오, 빨리 집에 가야겠다. 다음 접선 때 봐요.
한세희 씨, 들어가면 연락해요.
왜요?
걱정되니까.
왜 저래? 미쳤어. 나 진짜 남자친구 같아.
비밀번호가 천사 천사가 뭡니까? 천사에 한 맺혔어요.
뭐 또 상관없는 숫자로 바꾸라고요? 공일일육?
상관이 있잖아요, 이제.
아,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말 좀 하지 말라니까.
향수 냄새 좋네요.
안 해요?
그거 안 해도 이제 아니까. 한세계 씨 냄새.
이 향수만 뿌리고 다녀야겠다. 향수도 맘대로 못 바꾸고 연애하면 되게 까다롭네.
까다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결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주시면 저도 고맙겠습니다. 근데 비밀 연애 이거 되게 스릴 있다. 비밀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다니. 맨날 불안하고 슬프고 외로웠는데.
이제 같이 불안하고 같이 슬프고 같이 외롭겠네.
같이 안 불안하고 같이 안 슬프고 같이 안 외로운 방향은 없어요?
노력해보죠. 최선을 다해서.
든든하네.
바라보고 있네. 이젠 나의 손을 잡아봐요.